오늘의 사랑스러움은 소중한 미래의 추억이 됩니다. 아침, 햇살이 따뜻하게 비추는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즐깁니다. 그 순간, 과거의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사랑하는 이와 함께했던 일상들이 그리워집니다. 우리의 삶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현재의 사랑스러움과 미래의 추억입니다. 이 주제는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사랑은 일상 속에서 자주 발견되는 감정입니다. 작은 일도 함께 나누면 더욱 특별해집니다. 다정한 대화, 따뜻한 손길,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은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 행복한 순간들을 간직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생각해 봅니다. 이제 현재의 사랑스러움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랑은 일상의 소중함입니다. 매일 아침 사랑하는 이와 나누는 간단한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그런 소소한 대화가 우리를 더욱 가까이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로, 사랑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열고 감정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공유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랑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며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이 기억들이 미래의 추억으로 남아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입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결국 현재의 사랑스러움은 미래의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일상에서의 작은 행복이 우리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매일마다 사랑하는 이를 생각하고 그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이와 함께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어 보세요. 그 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쌓여 미래의 소중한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